유세 단장을 맡고 계십니다. 문재인 후보 측의 윤관석 의원 모시고 좀 더 못다한 이야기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희 뉴스 시간에 두 분 다 이제 문재인 후보 측 <laughs> 예, 분들 모셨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하루를 놓고 보면은 저희가 이제 형평을 맞추고
아, 그렇습니까?
네네.
있으니까요. 시청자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자, 앞서서 이제 그 문재인 후보 유세 연설하는 것도 이제 저희가 함께 봤습니다만 오늘 대전과 세종시 충청 지역 찾았는데요. 유세의 핵심 메시지는 뭔가요?
예, 어제 첫날 경부벨트를 해서 부산에서 서울을 해서 집중유세 마무리했는데, 저희 유세 1차 전략은 이제 우리 지방분권, 국토균형 발전, 그 대표적으로 상징되는 게 이제 충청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또 세종시는 그 복합 행정도시를 갖다가 저희 민주당이 지켜냈던, 또 기획하고 지켜냈던 도시이기 때문에 그 지역을 찾아서 성공적인 세종시의 추진을 또 약속을 하고, 또 지방분권과 지역균형 발전에 대한 저희 당의 입장을 충청권 또 대전 시민들, 유권자들이 알리기 위해서 오늘 찾게 됐습니다.
네. 네.
예. 문 후보가 시대 정신으로 경제민주화하고 민생을 들었는데요.
네.
사실 새누리당도 거의 비슷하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와의 차이점 좀 명확하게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는 가짜 경제민주화와 진정성 담긴 진짜 경제민주화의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은 유통산업 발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골목상권을 지켜주고 또 재래시장을 살리는 이런 길인데, 이런 대형마트 규제에 대한 유통산업 발전법에 대해서 경제민주화를 찬성한다면 당연히 법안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네.
네.
지금 해당 상임위는 다 통과가 돼서 법사위에 올라왔는데, 법사위에서는 보통 이제 체계 자구 수정만 하는 것인데, 여기서 새누리당 의원들께서 계속 강력하게 반대를 하는 바람에 통과가 안 되고 그 법안 소위에 지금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예.
진정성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즉시 지금 국회가 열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법사위에서 이 유통산업 발전법을 통과시키면 됩니다.
네.
또 하나가 이제 그 재벌 문제 많이 얘기하는데요.
네.
그래서 이 재벌 문제에 대해서 순환출자 문제, 저희는 이제 순환출자 문제를 다 이번에 개혁하자는 것이고, 우리 박근혜 후보 입장은 신규 되는 것들만 막겠다 이런 건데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경제민주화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새누리당 쪽에서 대표하던 인물이 이제 김종인 씨인데요.
그렇죠.
이분이 거의 요즘 사라져 버렸습니다. 여러 가지 갈등을 겪다가 방출되다시피 이런 것만 보더라도 경제민주화에 대한 의지나 진정성 없다. 가짜 경제민주화 대 저희 당의 진정성 있는 경제민주화 정책의 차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김종인 위원장을, 이 만약에 원한다면은, 받아들이겠다는 얘기도 나오더군요.
경제민주에 대한 그 가치는 큰 범위에서 같다고 보기 때문에
네.
예.
같이 이제 어떻게 얘기는 또 여러 가지 입장을 고려해서 나눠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걸 제가 입장을 여기서 밝힐 단계는 아니고요.
예. 아직 이야기가 오간 상황은 아니고요. 네.
예. 다만 저희는 진정으로 경제민주화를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가지신 분들은 다 같이 얘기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충청 지역 얘기 조금만 더 해보면은요. 그 충청 지역에서 목표 지지율이 50% 정도라고 지금 밝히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지금 최근에 충청권 민심은 어떻게 파악하고 계신가요?
예, 유세가 시작된 어제 날짜 기준으로 해서 이제 지지율은 저희가 한 10% 정도 이렇게 조금 부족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건 아무래도 이제 박근혜 후보가 충청의 연고도 가지고 있고,
네.
예.
저희가 이제 그 단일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부동층이 약 10% 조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충청권에 저희가 진정성을 갖고 찾아뵙고, 이 지역 균형 발전 전략이라든가 또 지방 분권, 또 세종시를 처음부터 기획하고 추진해왔던 민주당의 입장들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잘 찾아서 말씀드리면은 남은 부동층들의 지지표를 저희가 모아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도 오늘 충청권을 거의 뭐 저인망식으로 훑는 그런 이제 유세 전략을 지금 펼치고 있는데, 새누리당에서 맞서서 충청권 민심을 잡기 위한 민주당의 전략은 뭡니까?
저희는 처음부터 이제 이번 선거에서 모든 지역이 다 중요하겠습니다만은
네.
예.
PK에서 이제 경남 지역과 그다음에 충청 지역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첫날 유세지로 잡았습니다.
네.
그러나 등록하고 첫날 26일 날은 최초의 후보의 그 방문지는 그것도 역시 충청이었습니다.
그랬죠.
예, 그래서 이제
네네네.
네네.
미래 지금 이제 보육하는 데 가서 이제 어린아이 이제 만났지 않습니까?
예, 예,
미래. 그다음에 현재로 이제 그 충청의 한 시장을 찾았고요.
예. 예.
그다음에 과거 바로 세우겠다 해서 광주에서 5.18 그 묘소를 참배했는데, 처음에 갔던 등록하고 첫 행선지가 충청이었던 만큼 충청에서 저희가 갖고 있었던 충청에 대한 여러 가지 정책과 분권적이고 균형적인 전략들을 갖다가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앞서서 어제 부산 지역 유세를 잠깐 언급을 하셨는데 문 후보 측에서는 부산 지역 목표 지지율을 한 45% 정도 보고 계시더라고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실 생각이십니까?
예, 부산에서 이제 저희가 가장 높게 나왔던 지지율이 2010년도에 이제 김정길 후보가 부산시장 나왔을 때 그 후보, 저희 지지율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지지율을 목표로 저희가 지금 뛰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문재인 후보가 이제 부산 쪽 출신이고 해서 더 많은 큰 선거기 때문에
예.
네.
대선 후보로서 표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또한 최근에 이제 그 동남권 신공항 문제에 대해서 우리 문재인 후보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이제 그쪽에 유치하는 부분들, 가덕도에 유치하는 부분들도 하고 지역 발전 공약과 함께 또 PK가 갖고 있었던 자존심이 있었습니다.
네. 음, 음, 음.
예.
우리 사회에 있어서. 그래서 좀 더 미래적 가치를 또 큰 인물 대선에서의 문재인 후보의 호소를 통해서 부산표, 경남표를 결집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무현 전 대통령이 부산 그 PK 지역에서 지난 2002년에 한 29% 득표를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45%면 이제 상당한 목표를 지금 갖고 계신 건데, 좀 열심히 뛰셔야겠네요.
최근에 그 2010년 지방선거나 또 총선, 얼마 전에 총선 같은 그 득표율을 보면은 그렇게 뭐 허황된 숫자는 아니고요.
네. 네.
더군다나 대통령 선거라는 걸 감안한다면은 가능한 숫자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어떻습니까? 이제 PK를 가장 먼저 가셨고, 이제 오늘 이제 충청 지역 가셨고, 아무래도 수도권하고 PK 지역 충청권을 가장 핵심적인, 이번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으로 이제 보고 계신 것 같네요.
예, 물론 전략 지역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전략 선점 그 전략에 의해서 전략 지역 선점하는다는 유세 전략에 의해서
네.
예.
거길 가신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다른 지역을 안 가는 건 아닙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수도권에서는 또 새 정치를 바라는 유권자나 또 세대들의 많은 요구가 있기 때문에 주말경에 이제 수도권에서 유세를 하시게 될 것 같고, 다음 주에 넘어간다면 이제 저희 강세 지역과 약세 지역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강세 지역과 약세 지역, 뭐 예를 들면 이제 호남과 강원, 경북 지역 이런 부분들도 빠짐없이 골고루 유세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역별로 보면은 이런 뭐 충청권이나 부산 이런 지역이 캐스팅 보트가 된다면은 인물로 보자면 지금 안철수 전 후보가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안철수 후보가 이제 캠프 해단식을 이번 주 안에 하고 나면 지지 방식을 밝히겠다라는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민주당에서는 어떤 식으로 지원해주기를 바라고 계십니까?
뭐 저희야 이제 가장 적극적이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지원해 주시길 바라는 거는 뭐 당연한 그 생각일 텐데,
네. 예.
예.
다만 이제 이거는 뭐 결단을 통해서 후보를 사퇴하신 안 후보의 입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일 처음에 저희가 할 일은 최대한의 예의를 갖추고 시간을 가진 다음에 문재인 후보, 안철수 후보가 한번 회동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안 후보께서 본인의 이제 이번 정권 교체를 위한 그 계획과 구상과 선거 지원의 그 방법들을 밝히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전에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입장은 좀 아닐 것 같습니다.
예.
네.
다만 이제 후보 단일화라는 과정이 있었고 또 새 정치에 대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정권 교체로 모아져야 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했으면 하는 것이 저희 쪽의 바람입니다.
예. 공동선대위 제안도 하신 걸로 알고 있고 또 선관위에 제출한 그 10대 공약에도 안철수 후보 측의 그 공약을 많이 수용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이런 게 다 그런 일환인가요?
예, 새정치 선언하고 이제 정책 공약을 같이 하겠다는 것들은 이제 이미 진행돼 왔던 과정이기 때문에
예.
네.
저희가 그런 것들을 최대한 반영하도록 이렇게 노력을 했고요. 조직 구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쨌든 간에 이제 회동 이후에 뭐 선거를 갖다 지원하시게 된다면은 뭐 자연스럽게 풀려나갈 문제라고 보고, 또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그 세대나 또 지지층들의 독특한 또 어떤 바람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통적인 정당의 이제 유세 방식이나 또 뭐 변화, 물론 저희도 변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다른 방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서로 간에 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형태로 결합시켜 나간다면은 좋은 성과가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단일화 이전에 전문가들이 예상할 때 말이죠. 그 1+1이 2는 안 되더라도 적어도 1.78 정도는 돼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들을 이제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여론조사 결과를 놓고 보니까 박근혜 후보 측으로 간 층이 한 20% 안팎되고 부동층이 한 20% 안팎되고 말이죠. 그렇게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데, 그 안 후보의 지지층 끌어안기 전략이 이제 상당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어떤 방식을 지금 생각하고 계신가요?
일단은 뭐 단일화 효과가 충분히 발휘되기에는 전반적인 과정과 모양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선거 기간이 22일인데 이제 이틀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프로그램 갖고 진행을 좀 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저희 쪽으로 흡수되지 않은 안철수 후보 지지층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그분들이 원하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당 쇄신이나 또 정치, 새 정치에 대한 변화에 대한 욕구들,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최대한 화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후보도 가는 곳마다 새 정치에 대한 내용들 하나씩 얘기를 하시는데
네.
네.
어제는 이제 결선 투표제 같은 것도 말씀을 하셨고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국민들이 그만해라 할 정도로 정치 쇄신 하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현재 부동층화돼 있거나 아직 판단을 못 하시고 있는 그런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분들에 대한 저희 쪽에 그 껴안기를 계속하겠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지금 뭐 문재인 후보 캠프에서 유세단장을 맡고 계신데 지금 뭐 이제 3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총력, 말 그대로 진짜 총력전을 펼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유세부터는 손학규, 정세균 전 대표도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 유세에 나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민주당에서 어떤 유세 작전 지금 구상을 하고 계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는 과거의 일방적인 전달형 그 유세 방식에 대해서는 요즘 유권자들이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 물론 이제 그런 분들도 필요하지만, 그래서 저희 멘토단이나 또 시민캠프에 이 사회, 시민사회나 또 문학의 저명한 인사들이 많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예.
그분들은 최대한 그 유세 과정에서 지원 그 인력을 활용할 예정이고요. 또한 저희 당에서 같이 경선을 했던 손학규 후보는 그동안 전 후보는 활동을 좀 못하셨었는데 어제 이제 그 서울 집중유세 세종문화회관에서 오셔서 그 저녁 있는 삶이라는 책을 또 우리 후보한테 이제 전달해 드리면서 그야말로
네네.
네, 네.
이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문재인 후보 지지 유세를 하겠다 해서 또 중앙유세단을 꾸려서 우리 손학규 전 후보 또 김두관, 정세균 전 후보도 이런 분들은 또 전국을 또 후보와 다른 형태로 누비고 다닐 것이라고 봅니다.
예.
근데
네. 어떻습니까? 어제 오늘 그 이해찬 전 대표하고 박지원 원내대표도 함께 지금 참석을 하고 계신가요?
현재는 그 지역에서 하고 계십니다만 이해찬 전 당대표는 이제 세종시가 원래 지역구입니다.
네.
그래서
예.
그렇죠.
세종시하고 그다음에 충남 지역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네.
박지원 원내대표는 호남을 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예.
그러니까 그 혹자들이 얘기하기로는 이제 그 지역 주민들의 이제 호소하는 방법에서는 이제 좋은 방법이 될지 몰라도 안철수 후보 측 지지층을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견들도 있던데요.
그분들이 현재 이제 어제 같은 그 서울 집중유세하면 보통 때는 다 올라와서 거기 다 결합해서 함께 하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들도 지역에서 계속 뛰고 계시는 걸로 봐서 현재 뭐 그렇게 이제 전면에서 뭐 하시기보다는 그야말로 표가 되는 현장에서 또 본인들이 이제 강점을 갖고 있는 지역에서 문재인 후보를 지지하는 유세 활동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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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그리고, 잠시 뒤에요. 뉴스 Q 시간에는, 뉴스 인 시간에는요.
뉴스 인 시간, 네.
네, 오후 3시죠.
네.
새누리당의 홍일표 인천 선거대책위원장과 함께 박근혜 후보 측의 또 필승 전략은 무엇인지 들어보는 시간도 갖겠습니다.
네.
네, 문재인 후보 측 유세단장을 맡고 계신 윤관석 의원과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